알고 계셨나요? 베개 밑에 마늘 한쪽만 넣어도 단 삼 일 만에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불교 가르침에서는 이 고대의 관습이 놀라운 혜택을 가져다 준다고 말합니다. 더 나은 수면, 부정적인 에너지 제거, 심지어 풍요를 끌어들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간단한 것이 얼마나 강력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몇 밤의 깊은 수면 후 깨어나 오랜만에 경험하는 내면의 평온함과 정신적 명료함을 느끼는 모습을요. 이것이 이 의식을 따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변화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이 기적이라고 말하는 이 오래된 기법의 신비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여전히 의심스럽나요? 저와 함께 끝까지 읽어보시고 직접 확인해 보세요. 더 놀라운 것은 이 의식이 단순히 마음가짐이나 관점을 개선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 방법을 시도한 사람들 중에는 영적인 보호막이 생겼다고 믿는 이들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덜 느끼게 되는 것에서부터 예상치 못한 기회가 생기는 것까지 이 의식을 따라한 사람들은 종종 삶에서 놀라운 변화를 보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신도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시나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간단한 행동으로 우리를 응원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확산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기적을 준비했습니다 라고 남겨보세요. 함께 긍정의 물결을 시작해 봅시다. 불교 가르침의 풍부한 세계에서는 모든 세부 사항이 중요합니다. 화려한 의식부터 작은 행동까지 모든 것에는 목적과 영적 세계와의 직접적인 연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개 밑에 마늘을 넣는 관습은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깊은 상징성과 영적 의미를 가진 전통입니다. 불교에서 마늘은 단순한 요리 재료 그 이상입니다. 보호, 정화, 변화를 상징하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이 관습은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사람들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물리치고 안전과 평온을 증진하기 위해 마늘을 사용했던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평범한 마늘이 어떻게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핵심 믿음으로 귀결됩니다. 불교에서는 즉 의도가 전부라고 믿습니다. 어떤 것에 에너지와 목적을 주입하면 그것이 변형의 도구가 된다고 여깁니다.
마늘은 천연 치유와 보호 특성으로 알려져 있으며 잠자리를 정화하고 정돈하는 진동을 발산한다고 생각됩니다. 베개 밑에 넣음으로써 부정적인 기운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고 더 나은 수면을 돕는 영적 장벽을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늘이 상징하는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불교 가르침에서 마늘은 겸손과 단순함도 나타냅니다. 영적 성장의 핵심 가치인 이 두 가지는 이런 간단한 방식을 통해 잘 드러납니다. 복잡한 의식 대신 이렇게 간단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진정한 영적 힘이 웅장하거나 복잡한 의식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오히려 아, 작고 신중한 행동들이 가장 큰 의미를 가질 때가 많습니다. 이 관습은 평온과 깨달음을 찾는 것이 복잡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때로는 가장 단순한 것들이 가장 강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마늘 전통이 불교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문화권에서 마늘은 수천 년 동안 보호와 재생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에서는 파라오의 무덤에 마늘을 신들에게 바치는 제물로, 그리고 사후 세계에서의 보호 부적으로 넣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마늘이 영혼이 다음 세상으로 건너갈 때 이를 지켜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중세 유럽으로 넘어가면 마늘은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방어하는 전설적인 지위를 얻었습니다. 오래된 뱀파이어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마늘은 항상 초자연적인 존재에 대한 보호 수단으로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악령을 물리치고 집을 보호하기 위해 문과 창문에 마늘을 걸어두곤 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아하 이 전통이 민속 이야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마늘의 상징적 힘에 대한 오랜 존경심을 반영한 것입니다. 중국과 인도와 같은 아시아 문화에서도 마늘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통 중국 의학에서 마늘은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독소를 제거하며 중요한 에너지 또는 기를 증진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마늘은 신체적 치유 속성과 영적 에너지를 결합하여 건강과 영성을 하나의 간단하고 의미 있는 의식으로 통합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마늘은 보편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대륙과 세기를 넘어 마늘은 보호, 재생, 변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베개 밑에 마늘을 두는 관습은 단순한 미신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문화가 이 겸손한 마늘 한쪽에서 발견한 깊은 영적 연결의 증거입니다. 이 관습은 가장 단순한 행동도 깊고 지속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음을 상기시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매일 아침 마음과 심장에서 무거운 구름이 걷힌 듯한 상쾌함으로 깨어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베개 밑에 마늘을 두고 자는 간단한 의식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묘사하는 느낌입니다. 이 관습은 수면의 질을 눈에 띄게 개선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일상에서 쌓이는 스트레스와 무거운 에너지를 녹여내어 몸과 마음이 완전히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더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을 경험하게 되며 긍정적인 꿈을 꾸는 것도 더 쉬워지고 깨어났을 때 머리가 맑고 에너지가 넘친다고 합니다. 누구나 이런 가벼움과 집중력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하고 싶지 않을까요? 그러나 혜택은 단지 수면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의식은 정서적, 정신적 건강에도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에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제거함으로써 마늘은 일종의 에너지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이 보호 에너지는 당신을 더 안전하고 차분하며 무엇보다 평화롭게 느끼게 합니다. 걱정이나 긴장으로 인한 방해 없이 평온하게 잠들 수 있는 느낌을 상상해보세요. 불면증이나 불안한 밤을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베개 밑에 마늘을 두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침실은 스트레스가 녹아내리고 보호가 가득한 평온의 안식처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관습이 정체된 에너지를 제거함으로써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초대한다고 여겨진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정화는 새로운 긍정적 에너지가 흐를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더 명확한 사고, 원활한 의사결정, 심지어 번영과 행운의 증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기회가 나타났다고 보고하고 다른 사람들은 더 조화로운 관계나 일반적인 평온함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어떤 노력을 해도 일이 잘 풀리지 않는 느낌을 받았다면 이 의식이 상황을 바꾸는 데 필요한 작지만 강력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이 관습의 가장 깊은 측면 중 하나는 영적 변화를 가져오는 능력입니다. 여러 세대와 문화에 걸쳐 내려온 이런 의식과 연결됨으로써 평화, 번영, 보호를 삶에 초대하려는 의도가 강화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면 습관이 아니라 전통과 영적 지혜와 조화를 이루는 의미 있는 행위입니다. 베개 밑에 마늘을 두는 매일 밤이 더 균형 잡히고 안정된 삶으로 나아가는 한 걸음이 되며 가장 단순한 제스처도 변혁적인 힘을 가질 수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 의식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마음가짐과 준비가 중요합니다. 먼저 적합한 마늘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래되었거나 흠집이 있는 마늘은 이 의식에 필요한 에너지가 부족함으로 피해야 합니다. 신선하고 품질 좋은 마늘, 가능하다면 유기농 마늘을 선택해 순수함과 생기를 유지하세요. 베개 밑에 마늘을 두기 전에 정신적, 영적으로 준비할 시간을 가져보세요. 조용히 앉아 편안히 쉴 수 있는 장소를 찾고 마늘 한쪽을 손에 들고 눈을 감으세요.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세요. 이 간단한 과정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의식의 목적과 연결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 이 고요한 순간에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세요. 편안한 밤의 수면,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의 보호, 혹은 집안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목표가 무엇이든 이를 분명히 시각화하세요. 마늘이 밝고 흰 빛으로 빛나는 모습을 상상하고 그 빛이 확장되어 당신과 공간을 보호와 긍정의 에너지로 감싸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이 시각화는 당신의 의도를 강화해 마늘을 변화를 위한 도구로 바꾸어 줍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의도가 명확해졌다고 느껴지면 마늘을 천이나 리넨 같은 천연 섬유로 감싸 강한 냄새를 차단하고 밤새 온전히 유지할 수 있도록 하세요. 그런 다음 마늘을 베개 밑이나 수면을 방해하지 않을 안전한 구석에 조심스럽게 두세요. 최상의 효과를 위해 이 의식을 최소한 삼 일 연속으로 반복하세요.
매일 밤이 이전의 경험 위에 쌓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보호와 정화의 층이 강화됩니다. 이 기간 동안 꿈과 아침에 느끼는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많은 사람들이 생생하고 의미 있는 꿈을 꾸며 그 꿈이 더 메시지나 지침을 전달하는 것 같다고 보고합니다. 꿈일기를 옆에 두고 이러한 경험을 기록하고 성찰하는 것은 잠재의식이 무엇을 드러내고 있는지 더 잘 이해하는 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삼 일째 밤이 지난 후에는 마늘을 정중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을 땅에 묻어 자연으로 돌려보내거나 부정적인 에너지가 소멸되도록 해방 의식을 통해 태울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처리는 정화와 보호의 주기가 완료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이 과정에서 마늘 의식, 그리고 당신의 에너지나 환경에서 느낀 변화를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 의식을 마친 후 공간이 더 가볍고 평화롭게 느껴지며 무언가 무거운 것이 사라진 것 같다고 느낍니다. 의도와 믿음을 가지고 이 의식을 수행하면 이는 단순히 당신의 공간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에너지와 우주와의 연결을 깊게 하는 정기적인 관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작고 신중한 행동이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상기시키는 아름다운 과정입니다. 베개 밑의 마늘은 겸손한 행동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당신의 삶의 균형, 평화, 명확함을 가져다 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개 밑에 마늘을 두는 의식을 영적 루틴에 통합하는 것은 주변 에너지를 깨끗하고 긍정적이며 보호받는 상태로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관습의 진정한 마법은 반복과 일관성에 있습니다. 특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빠른 해결책으로 여기기보다는 명상, 시각화 또는 향을 태우는 것과 같은 다른 영적 자기관리 습관을 보완하는 장기적인 습관으로 생각해 보세요. 이 의식을 일상에 엮어 넣음으로써 영적 에너지를 강화하고 당신의 공간을 지속적으로 평화롭고 보호된 장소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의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집안의 성스러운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화려할 필요는 없으며 단지 편안하고 연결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작은 구석이면 충분합니다.
이 공간은 침실, 거실, 혹은 당신이 적합하다고 느끼는 장소일 수 있습니다. 결정된 공간에 개인적 또는 영적인 의미를 지닌 물건, 예를 들어 크리스탈, 촛불, 식물 혹은 신의 조각상을 장식해보세요. 이 성스러운 공간은 마늘 의식의 중심이 되어 이를 수행할 때마다 의도의 힘을 증폭시켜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공간에서 만들어진 긍정적인 에너지가 축적되어 집 전체를 보호와 안녕의 소용돌이로 가득 채웁니다. 이 의식을 더욱 확장하려면 달의 주기와 연계해보세요. 예를 들어 보름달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해방하고 공간을 정화하기에 강력한 시점이며, 신월은 의도를 설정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들이기에 이상적입니다. 이러한 달의 주기 동안 베개 밑에 마늘을 두고 자는 것은 의식의 효과를 강화하여 제공하는 영적 보호와 에너지 정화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의 주기와 연결하면 의식은 우주의 힘과 조화를 이루는 더 강력한 의식으로 변화됩니다. 이미 명상이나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마늘 의식이 밤의 루틴에 자연스럽게 맞춰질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명상을 하면서 베개 밑에 이미 준비된 마늘을 두는 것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의식의 보호와 정화 에너지에 더 열리게 해줍니다. 명상을 하면서 마늘이 상징하는 평화와 순수함의 감각에 집중해보세요. 마늘이 부드러운 빛을 발산하여 당신과 공간을 감싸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며 당신을 평온으로 채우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이 시각화는 의식의 의도를 강화하고 영적 연결을 심화시켜 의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취침 루틴에 긍정 확언이나 만트라를 추가하면 마늘 의식의 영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잠들 준비를 하면서 나는 보호받고 평화롭다 또는 내 에너지는 순수하고 깨끗하다 와 같은 문구를 반복해보세요. 이러한 확언은 의식의 보호 에너지를 강화하면서 몸과 영혼을 양육하는 긍정적인 정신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매일 반복함으로써 이 확언은 사고방식을 재구성하여 주변 세상을 인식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은 영적 변형의 중요한 부분이 되어 당신을 의도와 조화롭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미 베개 밑에 마늘을 두고 자는 습관을 통해 혜택을 누리고 있다면 이 의식을 더, 더욱 강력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은 잠들기 전에 촛불을 켜고 그 불꽃을 명료함, 보호, 영적 빛의 상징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흰색이나 보라색 촛불은 평화와 순수함을 끌어들이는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몇 분 동안 불꽃을 응시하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태워 없애고 당신의 길을 밝히는 모습을 시각화해보세요. 이 단순한 행동은 의식의 보호 에너지를 강화하고 잠들기 전 마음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마늘 의식을 화이트 세이지, 로즈마리 혹은 팔로산토와 같은 정화용 향을 사용하는 것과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향을 태우는 것은 오랫동안 공간을 정화하고 에너지를 고양시키는 데 사용되어 왔으며 밤의 루틴에 훌륭한 추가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향의 연기가 방 전체에, 특히 당신이 잘 곳 주변에 퍼지도록 하세요. 이 향기로운 연기는 영적 정화제로 작용하여 남아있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제거하고 더 가볍고 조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마늘, 촛불, 향을 하나의 통합된 의식으로 결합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먼저 향을 피우고 그 연기가 공간에 가득 차도록 하며 몸과 마음을 이완하고 의도를 설정하세요. 이어서 촛불을 켜고 불꽃의 잔잔한 흔들림에 집중하며 몇 분간 명상의 시간을 가지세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당신이 끌어들이고자 하는 보호와 평화의 에너지에 완전히 연결된다고 느껴보세요. 마음이 차분해지고 집중되었다고 느낄 때 마늘을 천연 섬유로 감싸 베개 밑에 두세요. 이 과정은 마늘의 보호 에너지, 향의 정화 능력, 촛불의 명료함을 하나로 묶어 의도적이고 변화를 일으키는 의식을 만듭니다. 이 의식을 꾸준히 실천하면 단순히 에너지를 보호하는 것을 넘어 정신, 신체, 영혼을 양육하는 영적 루틴을 형성하게 됩니다. 마늘 의식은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안정의 원천이 되어 매일 반복할수록 긍정적 에너지와의 연결이 강화되고 평화와 명료함, 균형이 넘치는 삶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마늘을 베개 밑에 두면서 당신 주변에 만들어진 보호되고 정화된 공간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촛불의 불, 향을 통한 공기, 마늘이 상징하는 땅의 요소를 결합함으로써 우주의 자연적 힘을 끌어들여 영적 실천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에너지의 조화는 의도를 강하게 하고 의식의 영향을 깊게 합니다.
향을 피우고 촛불을 켜고 마늘을 사용하는 이 과정들을 단순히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목적 의식을 가지고 반복하면 보호와 정화가 강화되는 강력한 습관을 형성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의식은 당신의 영적 루틴에서 편안하고 변화를 일으키는 부분이 되어 당신 주변에 긍정적이고 고양된 에너지장을 형성하고 있다는 안도감을 줄 것입니다. 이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영적 성장이 전적으로 당신만의 것이며 이 의식은 그 일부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자신에게 맞게 실험하고 조정하고 세부적으로 조율하세요. 어떤 사람들은 이 의식의 효과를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으며 갑작스러운 평온함이나 명료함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들은 에너지의 미묘한 변화를 알아차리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열린 마음과 수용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의식은 단순히 마늘을 베개 밑에 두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더 의식적이고 균형 잡히며 보호된 삶의 방식을 기르기 위한 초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의식은 모든 삶의 영역에서 조화와 성장을 이루는 귀중한 도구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늘은 보호와 정화의 강력한 상징이지만 훨씬 더 큰 영적 도구 상자의 하나의 도구일 뿐입니다. 어떤 의식의 진정한 힘은 당신이 그 안에 담는 에너지와 의도에 있습니다. 변화는 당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생각, 행동, 그리고 당신이 창조하고자 하는 삶과의 정렬된 마음가짐으로부터요. 마늘은 길을 정화하고 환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우주는 당신이 세상에 발산하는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당신의 목표에 마음가짐과 행동을 맞추고 단순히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능동적인 발걸음을 내디드세요. 기회가 나타났을 때 이를 알아차리고 직관을 신뢰하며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종종 삶의 축복은 바로 눈앞에 있지만 우리는 도전들에 너무 몰두하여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감사와 마음 챙김을 기르는 것은 당신의 초점을 바꾸고 긍정과 풍요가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현재에 머무르고 주변의 징후에 주의를 기울이며 내면의 안내를 신뢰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름으로써 당신은 웰빙, 번영, 균형이 번창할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만들어냅니다. 마늘 의식은 훌륭한 출발점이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도구로 제한되지 마세요. 명상, 요가, 자연 속 산책, 혹은 레이키와 같은 에너지 치유 방법을 탐구하세요. 이러한 각각의 실천은 당신의 영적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하며 그것의 무한한 지혜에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기억하세요. 영적 성장은 평생에 걸친 여정입니다. 기쁨이든 도전이든 모든 경험은 당신의 발전에 기여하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핵심은 자신을 신뢰하고 목적과 의미로 가득한 삶을 창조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과감히 내려놓고 두려움에 맞서며 미지의 세계를 용기와 호기심으로 받아들이세요. 진정한 마법은 단일한 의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생각과 행동, 에너지를 강력하고 당신의 최상의 잠재력에 부합하도록 변화시키는 당신의 능력에 있습니다. 영적 실천을 열린 마음과 능동적인 태도와 결합할 때 우주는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된 것을 정확히 가져다 줄 수 있는 방식으로 정렬됩니다. 마무리하며 이 마늘 의식을 직접 시도해보고 이 간단하지만 심오한 방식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가능성을 탐구해보기를 바랍니다. 어떤 영적 실천이든 그 진정한 힘은 당신의 의도와 당신이 그 안에 쏟는 에너지에 있습니다. 자신의 성장과 웰빙에 헌신할 때 가장 작은 행동조차도 의미 있고 지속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마음을 열고 당신만의 여정에서 가장 깊이 공명하는 것을 발견할 시간을 가지세요. 이 콘텐츠를 즐겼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는 우리가 당신의 영적 성장을 지원하는 팁과 통찰이 가득한 영상을 계속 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작은 행동입니다. 이 실천을 균형과 보호를 더하고자 하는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거나 그들에게도 이득이 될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함께 배우고 긍정의 에너지를 나누는 공동체를 만들며 서로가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공간을 만들어 갑시다. 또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실천을 시도해본 경험이나 의미 있었던 다른 영적 의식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지원적이고 영감을 주는 공간을 계속 함께 만들어 나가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스타.